안녕하세요. 빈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멀로와 멀로 철화 위주로 판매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멀로 철화는 크지 않은 작은 사이즈 아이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쁘게 한번 크게 키워보시라고 비싸지 않은 작은 사이즈를 준비를 했으니까요. 갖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이나 또 요즘 멀로 철화와 멀로가 인기가 있으니까 갖고 계시더라도 또 마음에 드는 수형이 있으시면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멀로와 멀로 철화 아닌 다른 품종 몇 가지 아이들도 같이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멀로인데요. 환엽에 아주 잎장이 예쁘게 잘 다져진 아이입니다. 색감도 오렌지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사이즈는 11cm에서 12cm 나오고 있습니다. 잎장 수도 많고요. 아주 단단하고 예쁘게 큰 멀로 쌩얼입니다. 가격은 제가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000원입니다. 두 번째는 멀로 쌍두인데요. 화분 안에 꽉 찰 정도로 아주 튼실하게 잘 큰 아이고요. 사이즈는 14cm, 전체 사이즈가 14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색감도 지금 예쁘게 오렌지빛으로 지금 물이 서서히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쌍두고요. 가격은 제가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000원입니다. 아이들 얼굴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아주 잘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요, 멀로는 아니고 앙코르라는 아이예요. 잎장이 아주 짤막하게 다져진 상태에서 색감도 맑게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아이고요. 사이즈는요, 10cm 나오고 있어요. 가운데 보시면 잎장이 안쪽으로 모여지면서 잎장수도 많고 단단하게 큰 그런 앙코르입니다. 가격은 제가 앙코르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예쁜 앙코르입니다. 20,000원입니다. 멀로 쌩얼 대품이에요. 사이즈는 정말 좋고요. 전체 사이즈가 15cm 나오고 있습니다. 외두에 오렌지빛으로 지금 물이 서서히 들어가고 있고요. 잎장수도 많고 아주 건강하게 큰 멀로 쌩얼이고요. 가격은 제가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00원입니다. 멀로 쌩얼, 이 아이도 잎장이 짤막하고요. 잎장수도 많고 아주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어있는 멀로 쌩얼입니다. 사이즈는요, 13cm, 12cm 조금 넘고 약간 13cm에 가까운 사이즈고, 이렇게 화면으로 보시다시피 이렇게 잎장수도 많고 환엽에 아주 예쁜 아이, 가격 멀로 쌩얼 외두고요. 가격 20,000원입니다. 그 다음 멀로 철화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쌩얼이 한 개, 두 개, 세 개가 있고요.
아직 완전히 굳혀지지 않은 아이라 색감이 예쁘지는 않지만 화분에 앉혀서 심어 놓으시면 지금부터 이제 물이 드는 계절이고 또 봄까지 아주 예쁜 색감을 낼 것 같고요. 사이즈는 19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19cm 나오고 있고요. 아직 목대가 굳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화분에서 뽑았을 때는 살짝 벌어질 수는 있지만 심으실 때 이렇게 지금 현재 심어져 있는 모습처럼 이렇게 반듯하게 잘 잡아서 깊게 심어주시면 이렇게 예쁜 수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대로 굳혀만 주시면 정말 예쁘고 괜찮은 수형인 것 같고요. 사이즈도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19cm 정도 나오고 있으니까 한 중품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제가 이 아이는 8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5,000원입니다. 먼로 철화 쌩얼 군생과 같이 있는 또 아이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앞에 쌩얼이 3개가 있고 뒤에 보시면 또 쌩얼이 2개가 있고요. 이쪽에도 쌩얼이 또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쌩얼들도요, 물 잘 주시고 햇빛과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계속 관리를 해주시면 쌩얼들도 점점 커지면서 또 이 수형 자체가 약간 둥근 수형이기 때문에 쌩얼과 철화가 조화롭게 잘 이루어진 예쁜 수형이에요. 물만 예쁘게 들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작은 쌩얼들은 서서히 커서 아마 얼굴을 드러낼 것 같습니다. 전체 사이즈는요, 20cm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20cm 가까이 나오고 있고 이 아이는 제가 쌩얼이 조금 있으니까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쌩얼이 3개, 4개, 5개, 6개, 7개 정도 돼요. 지금 보이는 것만 해도 7개가 되고요. 또 찾아보면 한두 개 정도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작고 귀여운 아이 먼로철화. 이 쌩얼이 앞에 이렇게 하나 있고요. 뒤에 철화가 이렇게 쭉 연결이 되어 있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쭉 뽑아놓은 아이들은요, 목대를 확인을 하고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요. 땅에서 커서 약간 물이 많이 먹어 있는 아이들도 있지만 굳혀지면 정말 예쁜 그런 수형들을 제가 골라서 지금 영상에 올려보는 거예요. 목대 상태 괜찮아요. 이거는 이제 잎이 떨어진 자국이고요. 사이즈는 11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11cm 나오고 있고요. 가격 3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쌩얼이 지금 앞에 이거 하나가 작은 게 하나 더 있고 2개, 3개. 그리고 뒤에도 하나가 있어요. 이 아이도 굳혀지지 않아서 약간 벌어지긴 하지만 조금 입구가 조금 작은 화분에 모아서 잘 심어주시면 이대로 굳혀지면 또 예쁜 수형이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13cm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가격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입니다. 그 다음 멀로 철화고요. 쌩얼 그리고 철화. 뒤에 이렇게 이 아이도 쌩얼로 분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이즈는 16cm 나오고 있습니다. 16cm고요. 가격은 제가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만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앞에가 쌩얼이고요. 뒤에는 이렇게 철화로 엮여져 있어요. 이런 수형도 오래 키우면 정말 예쁜 수형이고요. 전체 사이즈는요 14cm 나오고 있습니다. 14cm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 가격은 제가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만원입니다. 그 다음 멀로 철화, 쌩얼이 앞에 이렇게 있고요. 뒤에 철화가 쭉 엮여진 아이예요. 이 아이도 땅에서 커서 굳혀지지 않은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또 철화가 풀려서 쌩얼로 될 수 있는 확률이 커요. 이렇게 철화가 듬성듬성 이렇게 나눠서 많이 엮여져 있는 아이들은 쌩얼로 또 풀려지는 경우도 많아요. 여기 사이즈, 전체 사이즈가요 19cm 나오고 있어요. 19cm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제가 이 아이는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정말 예쁜 멀로 철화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일 것 같은데요. 이 아이도 보시면 쌩얼 이렇게 하나 있고, 또 이 아이도 땅에서 컸어요. 땅에서 커서 이렇게 됐는데 이 아이도 보시면 아마 철화에서 쌩얼로 분지가 몇 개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아이라고 봅니다. 사이즈는 16cm 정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수형은 예뻐요. 이렇게 둥근 수형에 갈라지지 않고 아주 단단한 수형이에요. 여러 가지가로 갈라지지 않고 단단한 그런 수형을 가진 아이, 이 아이도 제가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멀로 철화나 멀로는 주문하실 때 캡처를 하셔가지고 주문을 하시면 제가 또 판매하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멀로하고 멀로 철화 한번 보시고 주문 문자 주시면 되고, 지금은 다른 품종 제가 몇 종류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요, 립코라는 아이예요. 립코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도 호주에서 초창기 때 수입이 들어왔던 아이예요. 사이즈는 15cm 이상 나오고 있고요. 색감이 약간 오렌지빛이 굳혀지면 나면서 백분도 살짝 내려앉고, 거기에 또 이렇게 약간 짙은 핑크빛으로도 물이 드는 아주 오묘하고 예쁜 그런 품종이에요. 립코고요. 가격은 립코 제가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립코 4만원입니다.
그 다음 프랭크 슈퍼클론이에요. 환엽입니다. 이 아이 지금 새 뿌리를 받고 있는 중이고 뿌리는 내렸어요. 새 뿌리가 지금 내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지금 물을 먹어서 조금 단단하게 크고 있고요. 새 뿌리가 내리면 더 건강하게 오래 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커팅을 해서 새 뿌리를 받았고요. 환엽이에요. 환엽 프랭크 슈퍼클론입니다. 색감도 정말 예쁘고 사이즈는 13, 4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프랭크 슈퍼클론 가격 35,000원입니다. 그 다음 오리지널 미국 도감 마리아예요. 수입 들어온 아이의 자구입니다. 사이즈는 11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보시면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미국 도감 마리아 가격 30,000원입니다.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몰개인금, 태성 몰개인금 대품하고 이렇게 원종 몰개인금 대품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가 원종 몰개인금이고요. 이 아이는 태성 몰개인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조금 차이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색감에서 조금 다르고요. 잎장 모양도 살짝 달라요. 오늘 멀로와 멀로 철화 제가 나름 그냥 예쁘다 하는 애들 골라서 올려봤으니까요. 보시고 문자 주시고요. 미국 도감마리아도 아주 좋은 품종이고요. 리코라는 아이도 정말 예쁜 아이예요. 아이들 보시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